일단 오늘 시작은 제가 한번 먼저 해볼게요, 믹슈님.
네, 가시죠.
예, 왜냐면 우리 믹슈님이 요새 솔직히 에토는 뽑으셨죠?
맞습니다.
차범근 한 번도 못 뽑아보셨죠?
처음 은카 훔쳐왔어요.
아유, 그 예전 얘기 말고요. 할게요. 자, 일단 우리 주인분의 계정 어, 가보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한번 여러분들 우리 천천히 slowly하게 예, 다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아, 벨코비치.
밀리시 벨리코비치
오케레케.
왔다.
오케레케.
오케이.
데이비드 베컴. 아, 진짜 데이비드요. 네.
오늘 텐션이 왜 이렇게 좋으신지 못 따라가겠네.
네. <laughs> 내가 이겼다.
근데 일단 데이비드 하면은 딱 두 명의 선수가 생각납니다.
<laughs> 누구요?
데이비드 베컴, 데이비드 시먼.
어우, 너무 극과 극인데?
Yes sir.
일 등과 꼴등인데?
바로 그 극과 극의 느낌.
어, 어어어어어.
가보겠습니다.
가보자.
둘 중 하나 좋다 그래. 차라리 다른 선수보다 오십 대 오십 둘 중 하나만 나와.
반반.
애매한 거 먹는 거보다 차라리 둘 중 하나가 낫다고.
스토이치코프.
잠깐만, 데이비드 베컴이나 이런 거 얘기했는데 이거 이건 가격이 좀 뭐야?
스토이치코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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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이거 뭐야? 상기라 잠시만. 근데 가격 몇 번 눌러먹게 데일리일 수 있어. 잠시만 잠시만. 자, 우리 형이 몇 번 눌리 몇 번 눌러서 몇 번.
아유, 다 돌려. 어유, 어유, 어유.
뭐야? 아니야, 예전에 돌려친 거잖아. 아니야, 지금은 이거 아니야.
팩트로만 조져준 뭐냐면은 우리가 본 거는 칠십오 다 돌린 거고 형이 한 장에 까서 스토이치코프 뜬 거고, 그게 팩트야.
아니야. 야, 아씨, 아우 씨, 죄송합니다.
형은 지금 쌍욕을 하면서 사과를 늦게 하고 있고, 이게 팩트야. 딱 세 가지예요. 그리고 오늘 나시를 입었고.
아니, 이런 씨.
자, 쭉 내려보면 라이트에서 많이 돌리셨네.
아, 아니네. 여덟 번이면 사실 한 번당 요새 팔억 정도 드니까, 아, 이건 좀 센데요.
여덟 번, 여덟 번, 여덟 번. 백억을 하죠. 백억 이상 뽑아볼게요.
아, 이거 세요, 세요, 세요.
반자, 에노크 반자 형님 하나 먹고, 다음 장에서는 에릭 피올칸도.
예.
자, 야니 아게몽 그냥 바로 할게요. 느낌 없죠? 없이 바로 갑니다. 슬슬 나올 줄 알았어요. 요거 한 장 까고 바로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 상인아, 근데 너 지금 뭔가 시청자분들이랑 어디 뭐,
네. 자, 비오이 나와주고요. 잉글랜드에서 핸더슨인가요? 핸더슨 삼 카로다가 일억 칠천.
어, 아, 아니, 아니, 상인아, 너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게 지금,
자, 잉글랜드 왔어요, 여러분들. 잉글랜드 라인. 중미도 뛸 수 있고 오른쪽도 뛸 수 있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공미의 최고 좋은 형님.
아니, 뭐 베컴은 아닐 것 같고 상인아, 괜히 뭐 너무,
자, 실거 이십이 상반기 아이콘 팩에서 우리가 원하는 세이비다!
어, 자, 일단 여러분들 믹슈가 눌렀는데도 우리 여러분들께서,
앉아 가보자고요. 드메! 우와!
어우, 귀 아파.
드메!
아, 아하, 아, 상길이 멋있다.
왜요? 이게 아이콘이야. 아니야?
상길이.
이게 아이콘이다. 어? 이렇게 뽑으라고. 사람들 졸다가도 와 하잖아. 어?
Checking point. 상일아. <laughs> 요거 형이 checking point 할게.
아, 오케이 말이, 오케이 말이.
어, 어, 너 방금 너무 멋있더라.
아, 오케이 말이. 아, 감사합니다. 아, 멋있다.
아니, checking point가 아니야. Checking이야, checking. 야, 이번에 이거 팔고서 팀 맞추면 되겠네.
와, 맞네. 와, 팔백오십 팔 수 있다. 야,
와, 구단 가치가 여러분들 영 원이었어 거의. 이거 봐.
없네. 부담 없으신데?
팔린 것도 없었어.
없어. 야.
이거 하나밖에 없어. 구단 가치 영 원에서 팔백오십억이 됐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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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Holy shit the hell. 상일아, 이분은 진짜인데?
그러니까 한방 인생, 피파 인생이었죠. 와.
자, 갈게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요새는 말입니다요. 이 선수팩이 대세란 얘기가 있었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 팩트 체크하겠습니다.
맞죠, 맞죠. 그렇죠. 자, 첫 장 먼저 가봅니다. 라이 선수팩.
자, 요새는 이렇게 선수팩이 진짜 혜택이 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비피팩은 안 좋아요. 비피팩은. 예, 선수팩이 좋습니다.
선, 오.
요새는 네 개만 나와줘도. 자, 이게 삼 대 이면 약간 라인이 좀 애매한. 아, 이러면 안 돼. 나갔다 와야 돼. 이러면 나갔다 와.
한번? 그래요? 오.
당연히 이게 라인이 있어. 내가 알잖아. 라인인 게 선수팩이 많이 나오는 라인을 잡고 가야 돼.
맞죠, 맞죠, 맞죠. 자, 비피고요.
그리고 만약에 비피만 있으면 비피만 있으면 나가야 돼 그냥. 자, 이럴 때 나가. 이럴 때 나가줘.
비피고요.
이럴 때 나가주고 다시 선수팩이 많이 나올 때까지 그 라인을 잡아줘야 됩니다.
아, 또 나가. 오케이.
자, 일단 여러분 선수팩을 나올 때까지 라인을 잡아주는 게 이게 굉장히 이, 이 오랫동안 잡아야 되는 라인인 겁니다. 자, 포기하지 않아요. 전 포기하지 않습니다. 좋다. 오 대 삼이지. 여기서 가도 돼.
네. 올까기 바로.
네, 여기서 가면 아마 아이콘팩 하나 걸리고 선수팩 위주로 나올 거예요.
오.
제가 여기 맞죠?
오!
씨발, 내 말 좀 믿어! 내 말 좀 믿어줘. 나 진짜 이거 많이 해서 아는 놈이잖아. 제발 내 말 믿어. 제발 부탁할게.
오! 어, 그럴싸하게 나왔다, 그럴싸하게.
어, 이거 봐봐.
어.
맞지? 내가 선수팩 많이 나오고 아이콘 맞잖아.
오. 요.
제발 내 말 좀 믿어.
그럴싸하게 나왔다. 오, 좋아, 좋아. 좋아, 그럴싸하게 나왔어. 자, 주인분, 저는 그래도 이 아이, 뭐야, 라이트 팩에서 근본은 아이콘이야. 아이콘을 많이 띄워야 선수팩 다 뜨는 건 좋긴 한데, 넣어줘야 돼.
자, 상일아. 자, 너 어떻게 할 거야? 나, 나 일단 인간 데이터잖아. 넌 어떻게 생각해?
전 나갔다 올게요. 저는 그냥 저의 촉을 믿어요. 왜요?
지금 내가 힘들게 잡아놓은 이거, 이거 라인을 왜 나갔어?
그냥 아이콘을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 형. 왜? 그 여러분들 누가 보면 뿌꾸랑 다섯 개 뛰어다녀.
아,
여러분들 마흔세 개 남았어. 몇 개를 지금 몇 개 썼는지 알지, 여기?
아 여러분들 이거 잠깐만 라인을 여러분들
어? 마흔세 개 남았어, 여러분들. 나가는 게 그치? 이미 저 라인은 끝난 라인이야. 새로 고침 싹 가는 게 그치 맞지? 새로 고침 해가지고 선수 또 뜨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선수팩 일단 뜨고요. 선수팩 라인을 잡아놓습니다. 라인을. 자, 선수팩 라인 또 두 개 떴죠. 저는 빠르게 합니다. 자, 빠르게 해야 돼요. 원래 지금 요즘은 빠르게 가가지고 일단은 자, 선수팩. 자, 쭉쭉 선수팩 잘 뜨죠? 잘 뜹니다. 여기서 아이콘 한 장만 뜨면은 선수팩 계속 떠요. 뿌꾸형이 좋아하는 선수팩으로다가 쭉쭉쭉쭉쭉쭉. 자, 라인 나쁘지 않아. 칠 대 삼, 팔 대 삼. 자, 어, 이 정도면 그래도.
상일아, 아니 근데 라, 아이 우리가 뭐 근본적인 거 뭐라 했어?
어, 아까, 아까 형 얘기 안 했잖아.
어떤
형은 나한테 아까 선수팩이 좋음에도.
아니 이거 근본적, 아 여러분 이거 아니 여러분
아니, 아니, 비어, 이거 맞잖아.
아니 이게 비피보다 선수팩이 좋은 건 사실이지만 이게 아 나는 내가 원하는 라인의 그런 기본 조건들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잠깐만, 아 그럼 한번 믿어볼까 상일이 한번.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오케이 얘들아 상일아 난 짱이야 이 새끼야.
아니, 한 장 더 뽑아. 오케이, 한 장 더 뽑아. 한 장 더. 아이고, 두 장. 아이씨, 몇, 몇 장을 깠는데, 지금.
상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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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씨. 아니, 야, 나 열 개 깠어, 열 개.
어, 믹슈가 말이 맞기는 한데 아이콘팩이 좀 많이 나오는 건 사실이야. 믹슈야 나 근데 내 말 들어.
네. 어떤 거?
여기 하나 더 나온다. 여기 라인 하나 더 나와. 한 번만 더 해봐. 상일아 진짜 느낌 있어. 봐봐. 하나 더 있어. 라인 있어. 라인 있어. 여기 지금 있어.
라인 이따 믿어볼게요.
진짜 있어. 그냥 나 믿고 그냥 밀고 나가.
아, 아닌 것 같은데, 이 라인.
귀 막고 입 막고 다 그냥 가. 상일아.
아, 지금 비피가 계속 뜨는데? 이 라인 아닌 것 같은데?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니야 상일아.
뿌꾸의 라인이라니까. 아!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은데? 네.
잠깐만. 상일아 잠깐만. 자, 지금부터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나는 가만히 있을게.
오케이. 자, 지금부터 주인분 한 장 한 장, 한 땀 한 땀으로다가 바로 할게요. 라이트 선수팩, 선수팩 좋아요. 선수팩 쭉 나와주고, 라이트 선수팩 분위기 좋아 지금. 이대로 가, 이대로, 이대로 가, 이대로. 선수팩 또 나와요.
오, 선수팩 라인 좋네.
계속 나와, 선수 계속 나와. 일단 계속 나와줘. 그, 아, 피피가 어차피 이, 이쯤에 하나쯤은 떠. 자, 피피
오, 삼 대 이의 조합 약간 애매하긴 한데 삼 삼까지 맞췄어요.
삼 대 사.
여기서 비피면 나가.
라이트 선수팩. <laughs> 자, 일단은 이게 지금 라인 다 왔는데, 자, 오 대 오 비율에서는 아이콘팩이 한 장 정도 좀 떠줘야지 우리가 먹고 사는데, 이거는 형, 근데 일단은 우리가 아이콘팩 두 장을 띄웠잖아.
너, 너 지금 뭐라고 했어?
우리가 같이 띄운 거잖아요.
우리?
어, 우리가 띄운 거잖아. 위.
상일아 너 지금 말을 잘못했어. 우리라니.
아유, 같이 가는 거잖아요. 캄베 같이 탔잖아 지금. 티키타카 하면서 형 같이 띄웠잖아.
<laughs> 아니 잠시만 여러분, 아니 왜냐면 지금 말에 좀 모순이 있는 게 뭐냐면 제가 <laughs> 아니요 깐부는 조카라고 하고요. 지금 깐부가 아니고요 여러분들. 제가 힘들게 진짜 여기서 아까 텐션 올려서 갖고 간 거고, 믹슈의 말을 들어보니까 자기도 어느 정도 뽑았다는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달란트 죽였네 씨.
예, 그럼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자 여기서 이거 나올 수 있습니다.
어때 어때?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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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파란 칠 카? 오백팔십구억? <laughs>
진짜 만약에 이거 나오면 내가 볼 때는 웬만한 아이콘들 나오는 거보다 나쁘지 않아.
네.
이것도 나와요.
훨씬 낫지. 그치 그치.
오버롤상 나오거든요.
맞지 맞지 맞지.
이론상 나옵니다. 이론상.
그렇죠. 네.
자 일단 여러분 저는 이거 열 장 일단 먼저 맛만 보게 버려요.
이거 에이전트 생강에 얼마 정도 들어요?
일단 먼저
어? 이백다. 비에 일어?
비에이라는 몇 칸까지 돼요 혹시 이거?
이거 몇 카 가능해?
백 어!
아, 일 카. 한장 갔어?
올가게 했다고?
네, 일단 한번 맛만 봤어요, 믹슈. 왜 그러냐?
아, 올가게 했는데.
네, 왜 그러냐면 다 이유가 있었어요, 믹슈님.
아니, 아니, 왜, 왜요?
라인을 잡아주는 게 되게 중요했거든요.
어, 네, 네.
왜냐면 얘네들이 처음에는 얘네는 이제 우리가 한 장씩 가는 줄 알고 대충 준단 말이야.
아, 그래요?
그래서 라인을 잡아주는 잠깐 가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오케이. 자, 여기서 시작, 여기서 시작.
어. 아, 지금 한다고요?
네, 지금 가겠습니다.
너무 급한 거 아니에요? 누가 쫓기는 거 아니지요? 뒤에도 쫓아오진 않아요. 아무도 없어.
강일아,
네.
야, 뭐하냐?
뭐 이 새끼야. 내가 보여준다고 했잖아. 여기에서 임마 임마 이천억짜리 뽑아서 일단 안정감 있게 갈 거야. 보여줄게, 내가 보여줄게.
가볼게요. 자, 보여줄게. 자, 가봐. 또, 또 시청자 싸우네.
아니 아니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일단 보여드리고 갈게요. 자, 요거는
가보자. 십 번? 아, 원더보이.
아 잠깐만, 내가 원하는 라인은 아니긴 한데 일단 안정감은 나쁘지 않아. 일단 처음에 여러분들 뭐든 다 어 구도가 중요한 거니까 일단은 싹싹싹 일단 구도를 맞춰놨어요. 맞춰놨습니다. 오케이, 팔십칠억 잠깐 킵 고잉. 오케이, 천천히 여러분, 천천히 slowly하게.
예, 임모빌레. 생각이 감사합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만약에 바란을 하나 먹어내면
사 번.
바란이잖아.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이거 누구야? 엘비의 누구예요?
스피나촐라.
자, 스피나촐라 팔억 천의 금액이 형성되어 있고요. 하느님 한 번만 도와줘.
하늘이 내게. 와, 너무나도 틀렸다 진짜.
이렇게 울고 있는 나를 한 번만 도와줘. 자, 하느님 한 번만, 한 번만 도와줄 수 있나요?
간다.
한 번만.
어?
잠깐만, 오버마스면 이것도 아까 가격이 칠십오억.
오베르마르스. 아이고야.
잠깐만요. 오원이랑 오버마스? 잠깐만, 금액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상당히 나쁘지 않은 느낌이 나는데요. 근데 여러분들 진짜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우리가 지금 관가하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아이콘팩이 끝난 줄 아신 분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를 어쩌죠? 끝난 게 아닌걸요. 아이콘팩이 한 장이 더 남았다는 게 굉장히 무서운 거죠. 자, 지금 바꿔보겠습니다. 잠깐 가지고
철컹을 왜 해? 자, 주인분, 저는 원래 이 편을 제일 좋아해요. 원래 인생 한 방이잖아. 뭐 아니면 돈데 오늘 제 느낌이 뭐예요, 뭐. 도가 아니고 뭐 느낌 살짝 나거든요. 집중, 집중, 집중. 요거야, 요거, 요거 한 방으로다가 인생 바로 역전.
자, 저는 일단 여러분들 제가 띄워드린 거 오베르마르스와 그 다음 오원입니다.
와, 진짜 그거 띄우고 왜 이렇게 좋아해, 형.
아, 사장님 좋아한 거야.
거기에 만족하면 안 돼. 그런 발전이 없는 거예요, 아이콘에서. 오케이?
아, 미안해. 정말 미안해.
그건 진짜 아닌 아이콘이야.
알았어, 앞으로는 안 할게. 미안해.
와, 진짜 이거에 너무 만족하니까 진짜 주인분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주인분 거기에다 영을 한 개 더, 최소한 한 개 더 붙여볼게요.
미안해, 미안해, 믹슈야. 내가 정말 미안해, 믹슈야, 미안해.
아까 오 원이 얼마였어? 오 원 정도 이게 백구니까 오버롤이 팔십사.
야, 이 씹새끼야. 아까 만족하지 말라면서 지가 뽑으니까 만족하네? 야, 이 씨발 내로남불 아니야 이거? 야, 니 아까 나한테 만족하지 말라며.
아니, 나 그런 얘기 아니었어. 그런 얘기 아니고.
그건 무슨 내용인데?
일단 형 사과 좀 드릴게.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 형이 저한테 너무 일단 뭐라고 해가지고 사과를 못 드리고 있었는데, 아, 죄송합니다.
우리 깐부잖아.
아, 이놈의 깐부는 진짜 미치겠네 진짜.